새벽빛 묵상, 역대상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다윗이 전쟁을 하고 영토를 확장해 나갑니다. 그리고 전리품을 얻고 행정체계를 정비합니다. 그것은 정복하고 힘을 과시하려는 데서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앞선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내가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리라 하신 말씀이 이제 실제가 되고 있는 겁니다. 언약은 이렇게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땅 위에서 피와 땀과 먼지 구덩이 속에서 현실이 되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가 병상에 있을 때, 재정적인 위기 가운데 있을 때, 또 가정의 갈등 속에서 피땀 흘리는 치열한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심으로 드러납니다. 다윗은 블레셋을 향해, 모압을 향해, 소바와 아람 그리고 에돔까지 동서남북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오늘 두 번이나 반복되는데요. 하나님께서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셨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어려울 때 도와주셨다라는 수준이 아니라 전쟁의 승패가, 우리 인생의 승패가 우리의 생각이나 전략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라는 선포입니다. 그래서 역대기 기자는 전차와 병거, 수많은 군사력과 연합군을 언급하면서도 이 모든 것이 여호와의 도우심으로 가능했다고 요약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디로 가는가, 누구와 싸우는가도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가 아닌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거부하고 버리지 않는 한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다윗은 많은 전리품을 얻습니다. 금과 은, 또 전쟁의 수많은 부산물을 얻죠. 그러나 그것으로 자신의 군대를, 군사력을 강화하지 않습니다. 말과 병거를 가졌지만 그것으로 전차 부대를 만들지 않습니다. 그는 그 모든 것을 자신을 위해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전쟁의 유혹, 힘의 유혹을 경계하고 이겨냅니다. 그는 전쟁을 위해 싸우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성소를 위한 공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것들을 하나님께 바칩니다. 전쟁의 목적은 땅이 아니라 예배였던 겁니다. 이 전리품들이 솔로몬의 성전을 짓는데 그대로 사용되게 됩니다. 특별히 역대기에서 그 블레셋은 서쪽, 모압은 동쪽, 하맛은 북쪽, 에돔은 남쪽인데요. 성소의 구조처럼 하나님의 질서를 이스라엘의 온 땅에 또 이방 땅에 확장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 전쟁과 땅의 정복은 예배 공간의 확장인 겁니다. 믿음과 은혜는 교회에서, 예배 속에서, 찬송 속에서만 찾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다윗처럼 피 묻은 전쟁터, 우리 인생의 한복판에서 발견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한 성전의 재료는 성전 안에서가 아니라 성전 밖에서 이 세상 한복판에서 가져왔습니다. 우리도 예배하러 나올 때마다 우리의 마음만, 중심만 가지고 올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한 주간 수고하고 애쓰고 쌓은 것, 얻은 것, 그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와야 될 겁니다. 또한 우리가 다윗처럼 하나님께 선택받고 부름받고 사명을 받은 사람들이라면 우리의 치열한 싸움과 피와 땀이 우리 자신과 가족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이제 전쟁 이야기가 멈추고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했다고 합니다. 그는 단순히 전쟁에 능한 왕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 정의와 공평을, 하나님의 성품을 실현하는 통치자였습니다. 그는 군대만 조직한 것이 아니라 서기관을 세우고 제사장을 세우고 행정 조직을 가다듬고 만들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새 정권에서 하고 있듯이 다윗은 각 영역에 적절한 사람들을 세우고 통치의 질서를 만들어 갑니다. 군대 지휘관 요압, 기록관 여호사밧, 제사장 사독과 아비멜렉, 서기관 사워사, 경호대장 브나야, 그리고 다윗의 아들들까지. 이제 그는 칼을 내려놓고 왕의 옥새를 들고 백성의 억울함을 들어주고 공평하게 나누고 재판을 합니다. 말만이 아니라 실제로 조직을 세웁니다. 악한 구조와 폭거 앞에서 때로는 광장에서 정의를 외쳐야 되겠지만 더 길게 본다면 정의로운 질서와 구조를 만들어야만 진정 우리는 이것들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앞서 다윗의 용사들처럼 어떤 사람이 세워지느냐가 결국 그 공동체의 운명을 가늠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예언자들이 외쳤던 세상, 정의와 공의 혹은 정의와 공평의 세상입니다. 메시아가 통치하실 나라의 모습이기도 하죠. 우리는 또한 알고 있습니다. 다윗 또한 완전한 왕이 아니었다는 사실을요. 그도 결국 실패했습니다. 밧세바 사건이라든지 인구조사라든지 그의 가정에서 칼이 떠나지 않게 되는 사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듯이 그는 진짜로 오실 메시아의 그림자였습니다. 예수님은 진정한 왕으로 오셨고 인간의 죄와 죽음과 악을 정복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칼이 아니라 십자가로 싸우셨습니다. 다윗처럼 전리품을 자신을 위해 챙기지 않으시고 자기 자신을 전리품으로 드리셨습니다. 지금도 전쟁의 소문이 늘어만 갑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이름으로 신의 이름으로 전쟁을 일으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신 이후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승리는 십자가의 승리밖에는 없습니다.
이런 면에서 오늘 하맛 왕 도우가 스스로 조공을 바치며 나아온 것은 의미심장합니다. 다윗의 통치와 승리를 보고서 싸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함께하기 위해서 나오고 두 손을 들고 나와서 동맹이 됩니다. 이방의 왕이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에게 무릎을 꿇는 장면입니다. 다윗의 싸움은 단지 적을 무찌르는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결국에는 열방을 향한 문을 여는 싸움이었던 겁니다. 다윗의 전쟁은 단지 이스라엘의 평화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열방을 축복하고 나아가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세상 나라들처럼 전쟁을 일으키지는 않습니다. 또 전쟁을 원하지도 않고 좋아하지도 않을 겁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우리에게 남아있는 싸움이 있고 우리는 싸워야만 합니다. 악의 세력에 맞서고 불의와 싸우고 믿음, 소망, 사랑으로 살아가지 못하도록 우리를 좌절시키고 망가뜨리는 세력과도 싸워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싸움으로부터 얻은 모든 것을 우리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 다시 바치는 겁니다. 오늘도 고통과 눈물과 두려움과 불안의 전장터에서 싸우고 계십니까? 다윗은 싸웠고 얻었고 드렸습니다. 하나님 또한 받으셨고 성전을 위한 재료들을, 그리고 우리들을 위한 예수님의 이야기를 남겨주셨습니다. 용기를 내십시오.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도 이기게 하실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싸움은 결국 예배로 이어지게 될 겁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 싸우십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처참한 전쟁의 현실 속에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정의와 평화가 임하기를, 또 전쟁과 같은 우리의 현실 가운데 하나님의 정의와 평화가 임하기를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